여기 인도의 명문가 공주가 한국 남자에게 푹 빠져 인도 생활을 다 버리고 한국까지 와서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어떤 이유로 인도에서의 부귀영화를 버리고 한국에 머무르게 되었는지 오늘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 뭄바이에서 온 스물다섯 살 라니입니다. 제 가문은 라자스탄 지역의 오래된 왕족 가문으로 대대로 예술과 문화 발전에 기여해왔죠. 현재는 서울의 한 번역 회사에서 프리랜서 번역가로 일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왜 번역 일을 하냐고 궁금해하지만 저는 문화의 가교 역할을 하는 이 일이 우리 가문의 전통과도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한국에 오게 된 것은 순전히 우연이었어요. 인도에서 한국 드라마 자막을 번역하는 일을 하다가 우연히 서울지사에서 진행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거든요. 한국에 처음 오기 전까지는 드라마와 영화 등 영상으로만 접했기에 다소 환상적으로만 생각했었어요. 세련된 도시와 높은 빌딩, 화려한 패션과 음악만이 한국의 전부일 것이라 생각했죠. 부끄럽게도 한국의 실제 모습이나 사람들의 일상적인 삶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한국 드라마를 번역하면서 한국의 문화와 정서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지만 그건 역시도 극중에서 보여주는 각색된 모습이라고만 여겼습니다. 특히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 남자들의 세심한 배려나 로맨틱한 모습들이 과장된 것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한국에 와보니 드라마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이 한국인들의 실제 생활 방식과 많이 닮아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무엇보다 인도와는 달리 여성이 혼자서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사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는 점에 큰 인상을 받았죠. 밤늦게까지 일하는 여성들을 배려하는 문화, 편의점과 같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시설들, 그리고 깨끗하고 안전한 대중교통까지. 이런 것들은 영상으로는 미처 알 수 없었던 한국의 매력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사무실에서 야근을 하고 있었어요. 밤 십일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 마지막 버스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인도에서는 늦은 밤 여성 혼자 택시를 타는 것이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무작정 걸어가려고 했죠. 인도에서는 해가 진 후 여성이 혼자 다니는 것은 무척 위험한 일이었어요. 특히 뭄바이조차도 가로등이 제대로 설치되지 않은 골목이 많아 늦은 밤이면 한치 앞도 보기 어려웠죠. 밤이면 거리를 배회하는 취객들과 불량배들도 많았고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도 자주 일어났습니다. 택시도 안심할 수 없었어요. 정식 면허를 갖지 않은 불법 택시들이 많았고 운전사가 엉뚱한 곳으로 데려가는 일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인도에서는 여성들이 밤에 이동할 때 반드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다니거나 회사에서 제공하는 픽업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서울이 안전하다고는 알고 있었지만 서울의 거리는 낯설기만 했고 길을 잃어 헤매다 보니 어느새 눈물이 날 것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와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네요. 고개를 들어보니 한 남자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정우였어요. 그는 근처 작업실에서 작곡 작업을 하다가 퇴근하는 길이었다고 해요. 정우는 제가 숙소 위치를 설명하자 택시를 잡아주었고 기사님께 정확한 주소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 택시 번호를 적어두세요라며 세심하게 챙겨주더라고요. 그의 배려심 깊은 모습에 놀랐어요. 헤어지기 전 그는 자신의 명함을 건네며 서울 생활에 어려움이 있다면 언제든 연락하세요라고 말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돌아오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유난히 아름다워 보였어요. 인도와는 다른 정돈된 거리, 깔끔한 도시 풍경, 그리고 늦은 밤에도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특히 낯선 이방인을 돕는 것을 망설이지 않는 정우의 모습에서 한국 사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독특한 매력을 발견했어요. 현대적이면서도 정이 있는 도시 서울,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명함을 보니 정우는 음악 작곡가였더군요. 그의 음악은 어떤 멜로디일까 문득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명함을 받은 지 일주일이 지났을까요? 퇴근길에 우연히 회사 근처 카페에서 정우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제가 무사히 귀가했는지 걱정했다고 하더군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정우는 한국의 전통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곡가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의 음악 이야기는 제가 알던 케이 팝과는 또 다른 한국 문화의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정우는 저를 근처 전통시장으로 안내했어요. 형광등 아래 늘어선 다양한 반찬 가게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볶이, 방금 구워낸 호떡까지. 시장 구경을 하면서 정우는 각각의 음식들이 가진 역사와 의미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떡볶이 가게. 할머니께서 저를 보시고는 많이 먹어요라며 떡을 더 넣어주시는 모습이었죠. 정우는 제가 처음 겪는 한국 문화에 대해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설명해 주었어요. 시장에서 만난 상인들과 정우가 주고받는 인사를 보며 한국의 정이라는 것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도 서로를 배려하고 챙기는 모습이 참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러다 문득 정우가 자신의 작업실로 저를 초대했습니다. 작은 공간이었지만 전통 악기들과 현대적인 음향 장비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어요. 정우는 해금으로 자신이 작곡한 곡을 연주해 주었는데 그 소리가 마치 인도의 시타르 소리처럼 영혼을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으로 한국의 전통 음악을 가까이서 접하면서 저는 이 나라가 가진 또 다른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화려한 케이팝 이면에 숨겨진 전통의 깊이, 그리고 그것을 현대적으로 이어가려는 젊은이들의 열정. 정우의 음악은 그 모든 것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우가 조심스럽게 고백했어요. 자신의 음악에 제가 영감이 된다고. 서로 다른 문화의 만남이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이죠. 그의 말에는 한국 남자다운 진중함과 예술가다운 서정성이 묻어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그의 모습에 점점 더 끌리고 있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어요. 정우와 교제를 시작한 지 일 년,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야기를 꺼내자 우리 가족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격앙되었어요. 특히 오빠 니킬은 라자스탄의 공주가 어떻게 낯선 나라에서 평범한 삶을 살 수 있겠느냐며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오빠 니킬은 격하게 화를 냈어요. 너는 내가 겪었던 일을 잊었니? 서로 다른 문화권의 사람과 결혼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기억나지 않아? 니킬은 오 년 전 영국 여성과 약혼했다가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헤어진 아픈 기억이 있었습니다. 오빠, 당신의 경험이 모든 국제 결혼의 기준이 될 순 없어요. 정우는 달라요. 제 말에 니킬은 더욱 언성을 높였죠. 내가 뭘 안다고. 처음엔 다 좋아 보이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문화적 차이는 넘을 수 없는 벽이 된다고. 게다가 한국은 너무 작은 나라잖아. 너 같은 공주가 그곳에서 어떻게 살겠다는 거야? 부모님도 걱정이 많으셨어요. 하지만 적어도 부모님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려 했죠. 정우는 이런 상황을 예상했다는 듯 우리 가족을 직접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니키를 위해서는 자신의 음악 작업실도 보여주고 싶다고 했어요. 정우가 처음 우리 집을 방문한 날, 니킬은 의도적으로 늦게 나타났습니다. 정우가 준비한 선물도 한국에서 가져온 음악 자료도 건성으로 대했죠. 하지만 정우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니킬의 과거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자신도 그런 실패를 겪지 않기 위해 인도 문화를 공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족들은 제가 한국에서 겪을 문화적 차이와 신분적 격차를 걱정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몰랐던 것은 제가 이미 일 년간 한국에서 지내면서 이곳의 진짜 가치를 발견했다는 사실이었죠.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이나 지위가 아닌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려 노력하는 한국인들의 진취적인 정신을 말이에요. 정우는 제 가족들의 걱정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인도로 찾아와 가족들을 만나고 싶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결국 동의할 수밖에 없었죠. 정우는 인도에 오기 전부터 우리 문화를 공부했고 힌디어로 간단한 인사말도 준비했더군요. 가족들 앞에서 정우는 자신의 음악을 들려주었어요. 한국의 전통 선율에 인도의 리듬을 접목한 그만의 해석이었죠. 음악이 끝나자 아버지는 오랫동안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음악에 이토록 진심을 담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내 딸의 마음도 잘 지켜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니킬은 여전히 완강했습니다. 한국은 너무 작은 나라야. 내가 가진 것들을 모두 포기하고 그곳에서 살아간다는 게 말이 되니? 라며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을 했어요. 그때 정우가 조용히 대답했죠. 작은 나라이기에 더 끈끈하게 뭉치고 더 열심히 노력하면서 세계 속의 강국이 된 것이 한국입니다. 저는 라니 공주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녀가 가진 고귀한 가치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정우의 말에는 한국인의 자부심과 예의, 그리고 진정성이 담겨 있었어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제 선택이 옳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비록 니킬은 여전히 못마땅해 했지만 부모님께서는 우리의 결혼을 조심스레 승낙해 주셨어요. 무엇보다 정우가 보여준 태도는 한국 문화의 진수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전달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성실하게 노력하는 모습. 그것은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가장 큰 매력이었죠. 이런 정우의 모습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이어졌어요. 그는 저희 가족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한국의 아름다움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려 노력했습니다. 여러 웨딩홀을 둘러보던 중에 우연히 발견한 한옥 호텔은 그의 그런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주었어요. 인도의 화려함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도 한옥의 기품 있는 아름다움에 감탄했죠. 우리는 결혼식을 서울의 한 한옥 호텔에서 열기로 했어요. 정우는 제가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에서 결혼식을 올리길 바랐죠. 우리는 결혼식을 서울의 한 한옥 호텔에서 열기로 했어요. 정우는 제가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에서 결혼식을 올리길 바랐죠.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정우의 어머니는 놀라운 세심함을 보여주셨어요. 인도 하객들을 위해 채식 메뉴를 특별히 준비하시고 인도 전통 의상을 입은 하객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좌식 테이블 대신 의자와 테이블을 준비하셨죠. 결혼식 날이 밝았습니다. 한옥 호텔의 아름다운 마당에는 한국과 인도의 하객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모두가 축하를 건네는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지만 니킬의 얼굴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축사 순서가 되자 니킬이 예고 없이 단상에 올랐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동생의 앞날에 대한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니는 한국이라는 나라에서의 삶이 얼마나 힘들지 모르고 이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언어도 음식도 생활 방식도 모두 다른 이곳에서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하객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니킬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어요. 한국은 너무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죠. 경쟁도 심하고 스트레스도 많다고 들었어요. 게다가 외국인에 대한 편견도 있다고 하는데. 그때 정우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니킬 형님, 걱정해주시는 마음 잘 압니다. 맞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이 라니에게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것이 우리의 약점이 아닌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시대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도전이자 기쁨이 아닐까요? 정우의 차분하고 진중한 답변에 하객들이 자발적으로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특히 인도 하객들은 정우의 성숙한 태도에 감명받은 듯 했습니다. 라니의 삼촌은 니킬에게 내 걱정도 이해하지만 이제 그만하는 게 어떻겠니? 라며 타일렀고 다른 친척들도 니킬을 향해 오늘 같은 날 웬 시비니? 라며 핀잔을 주었죠. 니킬은 자리에 앉으며 얼굴을 붉혔지만 여전히 못마땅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결혼식 내내 그는 정우와 한국 하객들을 향해 빈정거리는 말을 작게 중얼거렸고 축하 파티에서도 홀로 구석에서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정우는 끝까지 예의를 잃지 않고 니킬을 가족으로 대했어요. 오히려 다른 하객들에게 형님이 동생을 걱정하는 마음이 크신 거예요 라며 니킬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런 정우의 성숙한 태도는 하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한국인의 품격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식을 마치고 본격적인 한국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새롭고 설렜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하나둘씩 나타났어요. 특히 한국의 겨울은 제가 겪어보지 못한 종류의 시련이었습니다. 뭄바이의 겨울은 그저 조금 선선한 정도였는데 서울의 겨울은 뼛속까지 시리게 추웠어요. 두꺼운 패딩을 입어도 떨림이 멈추지 않았고 매일 아침 영하의 날씨를 마주하는 것은 큰 도전이었죠. 음식도 문제였습니다. 정우와 처음 데이트할 때는 모든 한국 음식이 신기하고 맛있었는데 매일 먹으려니 낯선 해산물 요리들이 저를 힘들게 했어요. 그때 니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라니, 많이 힘들지? 역시 한국에서의 삶은 쉽지 않을 거라고 했잖아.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모든 게 편해질 텐데. 오빠의 말에 순간 마음이 흔들렸어요. 따뜻한 뭄바이, 익숙한 음식들, 그리고 편안한 일상이 그리워졌거든요. 하지만 정우는 제 고민을 알아챘나 봐요. 어느 날 저녁 그는 제가 좋아하는 인도 커리를 직접 만들어 주었습니다.
서툴러서 맛은 조금 이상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노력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라니, 우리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조금씩 천천히 가보는 게 어떨까요? 그 즈음 저는 아파트 주민 모임에서 뜻밖의 초대를 받았어요. 이웃 아주머니들이 김장을 함께 하자고 제안하신 거죠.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정우의 권유로 용기를 내어 참여했습니다. 김치를 담그는 과정은 마치 하나의 축제 같았어요. 아주머니들은 제가 서툴게 배추를 절이고 양념을 버무리는 것을 친절하게 도와주셨죠. 특히 박 여사님은 우리 라니가 이제 한국 며느리 다 됐네라며 절 챙겨주셨어요. 김치를 담그면서 나누는 이야기들, 함께 웃고 떠드는 시간들. 그제서야 저는 한국 문화의 진정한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웃들과 정을 나누는 이 따뜻한 문화야말로 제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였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나중에 담근 김치를 가지고 집에 돌아왔을 때 정우는 제 얼굴이 상기된 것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라니, 당신이 우리 문화에 적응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그의 말에 저는 니킬에게 답장 메시지를 보냈어요. 오빠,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여기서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김장을 통해 이웃들과 친해지면서 한국 생활에 조금씩 적응해가는 듯 했지만 새로운 고민이 생겼어요. 바로 집안일 문제였습니다. 특히 식사 준비를 둘러싼 작은 갈등이 시작됐죠. 정우는 제가 요리하는 것을 한 번도 강요한 적이 없었어요. 오히려 우리 둘 다 직장이 있으니 배달 음식을 시켜 먹거나 외식하면 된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한국의 아내로서 뭔가 부족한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특히 정우의 어머니께서 가끔 반찬을 보내주실 때면 더욱 그랬어요. 어느 날 용기를 내어 도전한 생선찌개가 실패로 돌아갔을 때였죠. 비린내를 잡지 못해 냄새가 집안에 가득했고 맛도 영 아니었어요. 정우는 괜찮아요. 굳이 해산물 요리를 하지 않아도 돼요 라고 다정하게 말했지만 그 말이 오히려 제 자존심을 건드렸나 봐요. 당신은 내가 한국 음식을 제대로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제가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정우는 당황한 듯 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라니가 불편해할까봐. 그렇게 시작된 다툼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어졌어요. 집안일 분담부터 시작해서 서로의 문화적 차이까지 모든 것이 문제가 되었죠. 당신은 항상 배려한다는 명목으로 나를 한국 주부의 기준에서 제외시키려고 해요. 하지만 그게 오히려 나를 더 외롭게 만들어요. 제 말에 정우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어요. 그리고 다음 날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함께 요리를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라니가 한국 요리를 배우고 싶다면 나도 인도 요리를 배우고 싶어요. 정우는 이미 근처 문화센터의 커플 요리 교실을 알아봐둔 상태였어요. 한식과 세계 요리를 함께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죠. 요리 교실에서 우리는 서로의 서투름을 보며 웃었고 실수를 하면서도 즐거워했어요. 정우는 인도 커리의 복잡한 향신료 배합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였고 저는 한국 음식의 기본인 된장찌개부터 하나씩 배워나갔습니다. 요리가 서툴러서 미안해요라는 제 말에 정우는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는 지금 음식이 아닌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정한 다문화 가정의 모습 아닐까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중요한 건 완벽한 음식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배우려는 마음이었으니까요. 요리 수업을 통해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된 즈음 니킬이 갑작스럽게 서울을 방문했어요. 비즈니스 미팅이 있다며 들른 거였죠. 우리의 새 집에 들어서자마자 니킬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게 전부야? 라자스탄의 공주가 이런 좁은 아파트에서 산다는 게 믿기지 않는데. 니킬은 팔십사 제곱미터의 우리 신혼집을 둘러보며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어요. 너희 옷장도 우리 집 화장실보다 작네. 라니, 넌 이런 소박한 삶에 정말 만족하는 거야? 저는 니킬에게 한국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정우와 함께 북촌 한옥마을로 안내했죠. 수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한옥들, 좁은 골목길 사이로 보이는 현대식 건물들, 이 모든 것이 한국만의 특별한 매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니킬은 콧방귀를 뀌었어요. 이게 뭐가 특별하다는 거야? 그저 낡은 목조 건물들이잖아. 우리 라자스탄의 궁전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데. 전통 찻집에서 대접한 말차도 쓴 풀물 같다며 한 모금 마시고 내려놓았죠. 정우는 니킬의 무례한 태도에도 끝까지 인내심을 잃지 않았어요. 니킬 씨, 한국의 미는 겸손과 절제에 있습니다. 화려함이 전부는 아니에요. 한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어떨까요? 마치 처음 만나는 사람을 이해하려 노력하듯이 말이죠. 하지만 니킬의 태도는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는 제가 요리한 김치찌개를 보며 왕족 출신이 이제 서민 음식이나 만들고 있다니라며 빈정거렸어요. 심지어 정우를 향해 당신은 우리 라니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는 알기나 하는 건가요? 라고 따지듯 물었죠. 정우는 잠시 숟가락을 내려놓고 니킬을 바라보았습니다. 네, 압니다. 라니는 정말 특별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건 그녀가 공주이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려 노력하는 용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니킬 씨도 언젠가 그런 라니의 선택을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그날 밤 니킬은 호텔로 돌아가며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던졌어요. 라니, 내가 이렇게 평범한 삶을 살게 될 줄은 몰랐어. 그의 말에 처음으로 저는 분명한 어조로 대답했습니다. 오빠, 이게 바로 내가 선택한 행복이에요. 화려하진 않지만 진정성 있는 이곳에서의 삶이 저는 좋아요. 다음 날 저녁 정우의 음악업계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어요. 정우는 특별히 미쉐린 스타를 받은 한식 파인다이닝 레스토랑을 예약했죠. 니킬의 입맛에도 맞을 거라 생각했나 봐요. 코스 요리가 하나씩 나올 때마다 셰프는 정성스레 각 메뉴의 유래와 현대적 해석을 설명했어요. 니킬은 처음에는 관심 있게 듣는 척했지만 세 번째 코스쯤 되자 참지 못하고 말을 꺼냈습니다. 솔직히 한국 음식은 너무 단순한 것 같아요. 고추장, 된장. 이런 발효 소스 몇 개로 모든 요리를 만드는 거잖아요. 인도 요리는 수백 가지 향신료를 써서 더 깊은 맛을 내는데 말이죠. 순간 테이블의 분위기가 차가워졌어요. 정우의 친구 민준 씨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니킬 씨, 우리나라 장류 문화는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과학이에요. 된장 하나도 지역과 기후, 제조 방식에 따라 수십 가지 다른 맛이 나죠. 단순해 보이는 게 오히려 완성도가 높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다른 친구 수진 씨도 말을 이었어요. 한국 음식의 진가는 오히려 그 절제된 맛에 있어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도 조화를 이루는 게 우리 음식의 특징이죠. 미쉐린 가이드도 그 점을 높이 평가했고요. 니킬은 당황한 듯 했어요. 아, 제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가 변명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죠. 테이블에 흐르는 어색한 침묵 속에서 니킬의 얼굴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특히 그를 당황시킨 건 모든 사람이 예의 바르게 하지만 논리적으로 자신의 무례함을 지적했다는 거예요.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히 사실을 설명하는 모습에 니킬은 더욱 할 말을 잃은 듯 했습니다. 정우는 무거워진 분위기를 바꾸려 다음 코스를 설명하려 했지만 니킬은 이미 음식을 제대로 음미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자신의 오만함이 얼마나 부끄러운 것이었는지를 깨달은 듯 그는 저녁 내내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니킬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늘 내가 좀 무례했던 것 같아. 작은 인정이었지만 오빠의 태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레스토랑에서의 일이 있고 나서 니킬은 며칠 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그러다 마지막 날 저녁 짐을 싸기 전에 우리 집에 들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날따라 정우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요리 수업에서 배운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었고 정우는 거실에서 조용히 해금 연습을 하고 있었죠. 니킬이 도착했을 때 우리의 일상적인 모습 그대로를 보게 된 거예요. 정우의 해금 소리에 니킬은 무언가 생각에 잠긴 듯 했어요. 평소라면 시끄럽다 혹은 이상한 소리라고 했을 텐데 이번에는 조용히 앉아서 끝까지 들었습니다. 해금 소리가 멈추자 니킬이 물었어요. 이게 한국의 전통악기인가요? 정우는 반가운 듯 니킬에게 해금을 설명해주기 시작했어요. 천년의 역사를 가진 악기이자 사람의 목소리와 가장 비슷한 음색을 낸다는 이야기. 그리고 이 전통 악기로 현대 음악을 재해석하는 자신의 작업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죠. 저녁을 먹으면서 니킬은 평소와 다르게 조용했어요. 제가 끓인 김치찌개를 조심스럽게 맛보더니 잠시 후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 라니. 사실 나는 네가 부러웠어. 내가 이렇게 새로운 문화에 적응하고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모습이 질투났던 거야. 니킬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저희는 놀랐어요. 나는 실패했잖아. 다른 문화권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래서 내가 성공하는 걸 보는 게 힘들었나 봐. 내 자존심과 질투심 때문에 너희를 방해하려 했던 거야. 정우는 잠시 자리를 비웠다가 노트북을 들고 왔어요. 그리고 자신이 작곡한 곡들을 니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한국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의 조화, 거기에 인도 전통 음악의 요소를 가미한 곡들이었어요. 형님, 우리가 서로 다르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이렇게 아름답게 어우러질 수 있어요. 니킬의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정우 씨, 내가 많이 미안해요. 당신이 우리 라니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걸 이제야 제대로 알겠어요. 정우는 미소를 지으며 책장에서 몇 권의 책을 꺼내왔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현대 음악을 소개하는 영문 서적들이었어요. 형님이 우리 문화에 관심이 생기셨다니 기쁩니다. 이 책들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오시면 제 작업실도 구경시켜 드릴게요. 정우의 따뜻한 제안에 니킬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니킬은 떠나기 전에 저에게 속삭였어요. 내가 선택한 길이 옳았던 것 같아, 라니. 이제야 그걸 알겠어. 니킬이 귀국하고 한 달 뒤 뜻밖의 이메일을 받았어요. 니킬이 뭄바이에서 한국 마이너스 인도 문화교류 페스티벌을 기획 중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정우의 퓨전 음악에 깊은 인상을 받아 양국의 전통 음악이 어우러지는 무대를 만들고 싶다고 했죠. 라니, 정우 씨의 음악처럼 우리의 문화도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의 해금과 우리의 시타르가 함께 연주되는 모습을 상상해봐. 니킬의 목소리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설렘이 느껴졌어요. 정우는 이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더불어 페스티벌에 한국의 전통 장류와 인도의 향신료를 접목한 퓨전 음식 부스도 제안했어요. 우리가 요리 수업에서 배운 경험을 살려 양국의 맛을 조화롭게 선보이자는 아이디어였죠. 한국에서의 첫 겨울을 보내고 맞이한 봄, 우리 부부에게는 또 다른 기쁜 소식이 찾아왔어요. 임신 소식을 들은 정우의 부모님은 물론 니킬을 포함한 저희 가족들 모두 진심으로 기뻐해 주었습니다. 특히 니킬은 내 조카가 한국과 인도의 아름다움을 모두 가진 아이로 자랄 거야 라며 들떠 있었어요. 그는 이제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현지 음식을 즐기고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려 노력합니다. 심지어 한글도 조금씩 배우기 시작했다네요. 정우의 어머니는 제가 입덧으로 힘들어하자 인도 음식을 직접 배워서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음식은 마음이야. 내가 먹고 싶은 걸 해주는 게 이제 내 일이지라는 말씀에서 한국의 따뜻한 가족 문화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죠. 저는 이제 한국의 사계절이 주는 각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었어요. 봄의 벚꽃, 여름의 청량함, 가을의 단풍, 그리고 겨울의 하얀 눈까지. 처음에는 낯설기만 했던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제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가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배우고 적응해야 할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정우가 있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양가 가족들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앞으로 태어날 아이가 한국과 인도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사랑하며 자라나길 바라고 있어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랑 하나만으로 한국에 정착하게 된 인도 여성의 사연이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세요.